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가 싫은 신축 복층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 및 상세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집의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거실과 주방입니다. LDK형 구조로 일체감이 상당히 훌륭한 거실과 주방인데요. 특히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복층 테라스입니다. 복층 테라스도 넓은 면적을 자랑하기 때문에 활용도 높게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겠고요. 모든 생활 편의시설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 45번 국도나 57번 국도, 다양한 국도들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용인이나 성남, 이천 등 어디로든 나가기 좋은 입지입니다. 네, 먼저 외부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완전 평지에 입지해 있고 세대당 200%까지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이제 전실을 통해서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LDK형 구조로 일체감이 상당히 좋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고요. 위쪽으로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이 이렇게 두 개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끝내주는 거실 공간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11자 동선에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광파 오븐과 밑쪽으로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무리 없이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렸으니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시 봐도 넓은 거실 공간이었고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함께 이렇게 넓은 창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습니다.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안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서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다른 신축 빌라와 다르게 안방 욕실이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과 파우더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역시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요. 다른 나머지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거실로 나가서 방들을 살펴보기 전에 공용 욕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이렇게 깔끔하고 좀 고급진 그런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네요. 계단은 잠시 후에 올라갈 거고 첫 번째 서브룸 공간에는 키 큰 창과 함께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제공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붙박이를 짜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게 옷을 보관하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까지 모두 키 큰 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에어컨에 돈 쓰실 필요 없겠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복층 다락 굉장히 넓고 위쪽으로 층고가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저 벽지가 뜯어진 거는 당연히 보수가 되는 부분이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다락에 요런 공간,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방으로 쓸 수 있는 층고가 평평한 공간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 복층 다락 공간입니다. 아이들 놀이방 만들기도 좋고요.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정말 넓습니다. 여기서는 바베큐 파티를 한다든지 가족 지인들과 술 한잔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나만의 휴식 공간을 만든다든지 모두 가능한 그런 테라스 공간입니다. 반대쪽에서 쭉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가 싫은 신축 복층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